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2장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2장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호세아 2장 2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읽을까요? 네, 몇 절 안 되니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날씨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뭐 하기 좋은 계절입니까? 다시 손을 들고 <laughs> 큐티 하기에 좋은 계절입니다. 큐티 잘하고 계시죠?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또 중도 포기하시고 나는 이미 걸렀어, 그런 건 없습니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 다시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의 방향을 찾고 또 은혜를 공급받아서 날마다 삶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 사무실에 이제 2층에 있다가 1층으로 옮기게 되면서 너무 삭막해진 거죠. 그래서 뭔가를 좀 꾸몄으면 좋겠다고 해서 집에 있던 이 화분을 두 개를 조그만 걸 들고 왔습니다. 두 개를 놓고 햇빛이 잘 드는 곳에다가 이렇게 올려놨어요. 제 사무실에 가면 있습니다. 근데 좀 바쁘다 보니까 물을 잘 못 줬어요. 근데 물을 잘 안 줘도 된다고 해서 조금 신경을 덜 썼는데 어느 날 정신 차리고 보니까 하나가 거의 메말라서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죽어 있는 거예요. 만지니까 바스락거리면서 다 죽었어요. 하나는 완전히 사망하셨고 하나는 잎이 시들시들하면서 거의 죽어가기 직전인 거예요. 아, 죽었나 보다 생각을 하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마시고 있던 물을 잠시 좀 부어줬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봤더니 살아난 거예요. 아, 죽었는 줄 알았는데 완전히 메말라 있던 그 상태인데 물을 부었더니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보면서 그래, <laughs> 다시 물을 주면 살아나는구나. 그리고 햇빛을 다시 이렇게 햇볕 쪽으로 다시 쬐놨더니 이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죽었던 것 같지만 이 물이 공급되고 영양분이 공급되면 살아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 15년쯤 전인가요? 아버지 학교에 처음에 들어가서 그때 제가 이제 막 결혼을 하고 아기가 이제 좀 있을 때였어요. 첫째 아들이 있을 때인데 아버지 학교를 갔는데 사실 저는 감흥이 별로 없었어요. 왜냐하면 막 결혼하고 막 애가 생겨서 이 아들과 아버지의 이 관계가 아직 애매한 그런 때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부인하고도 얼마 살지 않고, 그러니까 아버지 학교에서 막 얘기를 하는데 별로 공감이 사실 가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있던 그룹 안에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 몇 분 계셨는데 그분의 한 분이 되게 기억이 납니다. 그분이 이제 공무원 생활을 하시다가 정년퇴임을 하시고 세상 속에서 막 방황하시다가 이제는 나도 신앙생활을 해봐야 되겠다 하면서 교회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 학교도 등록을 하신 거죠. 근데 아버지 학교 가면 되게 감동적인 부분이 많아요. 올해 한 3, 40년을 40년 이상을 사셨으니까 서로한테 얼마나 미안한 게 많겠어요. 잘못한 것도 많고요. 그러면서 이제 숙제들이 막 있는데 아내에게 뭐 이렇게 발 마사지 해주기 뭐 이런 게 있어요. 자, 그런 것도 있지만 하나의 숙제 중에 저는 이제 하지 못해 너무 아기가 어려서 자신의 그 자식들에게 전화해서 용서를 구하고 내가 그동안 너에게 너무 잘못한 것 같아, 미안해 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기, <laughs> 이 숙제가 있었습니다. 자, 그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거 도저히 못하겠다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관계가 이미 너무 많이 어그러진 가정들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가정 어떻습니까? 아버지하고 이 아들, 특별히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되게 어색합니다. 저도 아들이 두 명이 있는데 초등학교 때만 제가 막 안아주고 사랑해 막 그랬거든요. 중학교 가고 변성기가 아빠 아빠 이렇게 하니까 사랑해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내가 좀 이렇게 밀어내. <laughs> 아, 저리 좀 가, 징그러워 뭐 그래 하거든요. 근데 아버지와 이 아들의 관계는 참 쉽지 않습니다. 되게 어색한 관계예요. 근데 그 과거에 그 과거를 사셨던 그 어르신들의 삶은 더한 거예요. 자식과 아버지의 관계는 너무 가까이 하기 너무 먼 당신인 겁니다. 근데 그 아들 관계가 이렇게 힘들었던 그 아들에게 전화해서 사랑해 하는 게 너무 쉽지 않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중도 포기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 이 분이 시도를 한 겁니다. 해서 아들한테 전화를 다 걸었어요. 따르릉 받아요. 여보세요? 아빠야. 그 어색한 거죠. 웬일이세요? 아들, 내가 그동안 너한테 너무 잘못한 게 많지? 미안하다. 아들이 황당한 거죠. 대답을 안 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숙제는 해야 되니까 이분이 용기를 내서 아들 사랑한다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아무런 대답이 없는 거예요.
근데 막 흐느끼는 소리가 나더래요. 지금 이 아들이 그 아버지와의 거의 3, 40년 정도의 그 단절되어 있던 그 관계 속에서 아버지가 사랑한다고 얘기하니까 너무 복받쳐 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20년 정도 거의 연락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에 이 관계가 완전히 다 담이 무너진 겁니다. 그리고 그 아들과 아버지가 부둥켜 안으면서 서로 이 가족이 완전히 하나가 되는 그런 일들을 겪게 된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그런 기적을 경험하니까 이분이 은혜를 너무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게 맞구나. 그러면서 지금은 교회에 큰 열심히 일하는 일꾼이 되셨어요. 우리가 이 누군가에게 사랑을 전해준다, 그리고 하나님의, 특별히 하나님의 명령하신 그 명령에 순종하고 나아가면 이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문제는 우리가 잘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그거는 그게 변하겠어요? 아, 어색해요 라고 하면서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지, 내가 순종하고 또 사랑을 베풀면 그 사람은 반드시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1950년대에 시작해서 30년간 연구가 진행되었던 게 있습니다. 카우아이 섬 연구라는 것들이 있어요. 이 카우아이 섬이라는 것들은 하와이에 있는 한 섬입니다. 이 섬에서 사는 사람들은 평생 이 섬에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긴 연구를 하기가 너무 수월한 거죠. 그러니까 심리 연구자들이 이 카우아이 섬에 들어가서 그 사람의 삶을 연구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사람이 평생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성공해 나가는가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데 특별히 조건이 있었어요. 불우한 가정의 아이를 추적해 나가는 겁니다. 30년 동안 추적해 나가는 거예요. 900명이라는 그 샘플을 놓고 30년을 추적해 나가요. 그러니까 이 섬에 사는 사람은 평생 이 섬에 떠나지 않으니까 추적하는 게 되게 쉽겠죠. 그래서 900명이라는 사람을 30년 동안 추적해 가면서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 이런 환경에서 특별히 편부모 가정이에요. 그리고 불우한 가정이에요. 살림이 넉넉하지 않고 특별히 그 속에는 가정폭력이 있고 정말 가정이 무너져가고 있는 문제시되는 가정의 샘플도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심리학자들이 그 가정들을 바라보면서 특별히 200명의 아이를 주목했는데 여기는 고위험군인 거예요. 이 집은 진짜 소망이 없는 집이에요. 집안이 엉망진창이에요. 그러니까 이 집에는 분명히 고위험군의 아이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그들을 계속 추적해서 나갑니다.
그런데 이 고위험군에 있던 200명 중에 역시나 130명은 그 예상대로 아주 문제아가 되었어요. 문제를 일으키고 범죄자가 되기도 하고 감옥에 가기도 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 나머지 이 70명들이 그러한 삶을 살지 않는 거예요. 생각보다 너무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고 그 중에서 20명은 아주 성공한 인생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생각했어요. 어떻게 이러한 불우한 가정에서 반드시 그런 것들을 영향을 받았으니까 반드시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너무 행복하게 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 20명은 매우 성공한 인생이 되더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 추적해 봤더니 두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그 가정에서 누군가 한 사람이 할아버지든 할머니든 아니면 삼촌이든 이모든 아니면 그 아버지든 한 사람이 이 아이에 대해서 끝까지 믿어주는 그 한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가정이 완전히 무너져 있는 가정이라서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나 아니면 교회의 누군가 어떤 그 외부의 한 사람이 이 아이에 대해서 지속적인 애정과 관심을 쏟고 그것을 경험했던 아이들은 바로 그 고위험군에서 벗어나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게 바로 회복 탄력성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회복 탄력성. 이것은 성공하는 사람들이 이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 성공하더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기서 나온 거예요. 추적해서 추적해서 갔더니 그 사람에게 누군가가 지속적으로 사랑해주고 관심을 가져주고 넌 잘할 수 있어, 너는 괜찮은 아이야, 너는 반드시 잘 될 거야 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해 주었던 그 사람들이 바로 이 회복 탄력성이 매우 탁월했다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딜 가든지 위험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돌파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호세아서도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속적으로 사랑을 고백합니다. 계속적으로 용서하고 은혜를 베풀어주고 또 다시 축복해주고 또 넘어지면 다시 일으켜 세워주고 계속 그런 반복적인 것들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계속해서 반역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요. 자신의 뜻을 쫓아 나아가는 패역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그를 붙잡아주고 끝까지 그를 추적해 나가는 그 사랑이 바로 이 호세아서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3주 정도는 호세아서를 우리가 묵상하게 될 건데요. 마침 이 호세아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바라볼 것은 호세아의 첫 부분입니다. 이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에 살았던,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최고로 악한 왕이 누구였습니까? 다 잊어버리셨나요? 제가 항상 몇 번 강조했는데 아자로 시작해요. 아합이지요. 맞아요. 아합 왕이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독한 왕이었다면 버금가는 왕이 바로 이 여로보암 2세라고 하는 왕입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을 떠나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온갖 패역한 짓들을 다 했던 그 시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시대의 앗수르 제국을 통해서 이 민족을 매우 징계하기도 하셨어요. 그것을 고스란히 바라본 사람이 바로 호세아였고, 그 시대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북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호세아였습니다. 그런데 패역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징계합니다. 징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버린 자식이에요. 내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가 있잖아요. 왜 하나님 나에게 징계하실까? 하나님 우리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사랑하지 않으면 관심이 없어요. 네가 잘못되든지 말든지 그냥 유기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에게 고난이 오고 또 징계가 온다면, 그래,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셨구나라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바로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경고하는 거예요. 호세아 선지자를 보내서 경고합니다. 너희 죽는다. 너 큰 징계 당한다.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곧 돌아오라는 거잖아요. 다 돌이켜라. 다시 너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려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특별한 명령을 내리는데, 호세아에게 아내를 구하라고 합니다. 아내. 그런데 이 구하라고 하는 아내가 고멜이라는 여인이었습니다. 이 고멜이라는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을까요? 창기였어요. 그러니까 술집에서 일하는, 술 따르고 몸 파는 그런 창기가 바로 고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고멜을 아내로 삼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일일까? 만약에 제가 목사가 술집 여자를 만나서 <laughs> 결혼을 했다 하면 얼마나 나도 힘들고 보는 사람들도 힘들겠습니까? 그리고 그 술집 여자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창기인 고멜을 데리고 와서 아내로 삼으라라는 겁니다. 그 비참하고 음침한 그 음란한 그곳에서 건져내어서 이 호세아는 그 여인을, 고멜을 자신의 아내로 삼습니다. 그리고 다 몸을 씻기고 이제 정결하게 해서 결혼을 하고 남편으로서 가정을 이루어 갑니다. 그리고 자녀도 셋이나 낳아요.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큰 은혜 아닙니까? 그런 술집에서 몸 팔던 그 기생의 그 몸에서, 그 장소에서 이제는 가정을 세워서 아름다운 가정을 세워가는 것들은 너무 큰 은혜잖아요. 그런데 이 고멜이라는 여인은 옛날 그 버릇을 고치지 못하는 거예요. 다시 어느 순간 봐도 집을 나갔네. 없어. 남편을 버리고 그 자식 새끼를 놔두고 도망갔어. 어디? 외간 남자를 만나가지고 살림을 차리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히는 일입니까? 근데 하나님은 이 호세아에게 그녀를 다시 찾아오라고 합니다. 얼마나 마음이 힘들까요? 이렇게 찾으러 갔더니 잘 살고 있어요. 그 외간 남자와 가정을 차리면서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한 가지 또 명령을 주시는 거예요. 그 여인을 돈 주고 다시 값을 주고 사오라는 겁니다. 그 값이 이래요. 호세아서 3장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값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주고 자신의 그 아내, 지금 다른 남자 품에 안겨있는 자신의 그 아내를 다시 데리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굳이 왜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주고 데려왔을까요? 나의 아내잖아요. 원래 나의 소유잖아요. 그런데 값을 주고 온 거예요. 제가 문헌을 보니까 이 당시에 노예의 값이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은, 고멜은 외간 남자와 사랑을 하면서 사랑을 찾아서 집을 떠났어. 그리고 행복을 찾아서 쾌락을 쫓아서 그렇게 가정을 차렸어. 그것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값을, 어떤 값을 준 겁니까? 노예의 값을 준 거예요. 자신은 그것이 쾌락인 줄 알고 기쁨인 줄 알고 행복인 줄 알았지만 사실 그의 정체는 어떤 거였습니까? 그 남자의 노예로 전락해 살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세상을 쫓아나가고 있는 사람들의 실체예요. 내가 세상을 쫓아나가서 행복하게 살아, 돈을 많이 벌고 내가 내 기쁨과 나의 행복을 쫓아 살아갔던 그 모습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그 모습들이 바로 이 세상의 노예가 되는 것, 죄의 노예가 되는 것, 죽음의 노예가, 사망의 노예가 되는 것, 그게 바로 이 실체인 겁니다. 지금 호세아는 이 노예된 자신의 아내를 돈을 주고 사옵니다. 여러분, 호세아의 입장에서는 그 모습을 바라봤을 때 얼마나 참담했을까요? 그래, 기껏 남편 버리고 자식 버리고 가서 산 게 고작 노예 생활이냐? 네가 그렇게 꿈꿔왔던 것이 고작 이런 모습이었냐? 조롱하고 저주해야 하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자신의 주머니를 털어서 값을 치르고 그 패역하고 음란한 아내를 다시 되찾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왜 그런 음란하고 패역한 자신의 아내를 다시 찾아오라고 하셨을까요? 바로 이 고멜을 통해서 이스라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라고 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습니까? 그들은 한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서 민족을 이루어냈고 또 왕정기 시대를 이루어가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끊임없이 바알을 쫓아갑니다. 아세라를 쫓아갑니다. 그들의 문화 우상을 섬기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배신하고 남편 대신 하나님을 버리고 바로 이 바알을 나의 남편이다, 나의 신랑이다, 그 사람, 그 바알과 몸을 합친 것, 간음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이 고멜을 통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그 이스라엘, 패역한 이스라엘을 다시 데리고 와서 다시 용서해주고 그를 깨끗이 씻기고 다시 자신의 아내로, 자신의 신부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멜이라는 여인도 참 대단하죠. 그렇게 돌아와서 또 용서를 받으면 그래, 내가 정신 차려야지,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해야 되는데 또 집을 나가, 또 다른 남자 품에 안기고. 그게 성경에는 횟수가 나와 있지 않지만 여러 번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고멜이라는 여인은 이스라엘을 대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호세아를 버리고 계속해서 외간 남자와 바람을 피우는 간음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고멜이라는 여인을 보면 어떻습니까? 답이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여자가 다 있나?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그런 큰 용서를 받았음에도 어떻게 그 남편을 또 배신하고 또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가? 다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형제들을 조심해야 되겠죠. 이런 여자 만나면 안 되겠죠. 그 고멜이라는 이 이름을 보면 그의 행동과 참 맞지 않아요. 고멜이라는 참 문제 많은 이 여인의 그 이름의 뜻은 바로 완전한 자라는 뜻입니다. 너무 상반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나의 완전한 자야, 그 상대방의 그 여인을 표현할 때 이 고멜이라는 단어를 쓴 것이 바로 아가서에 나와요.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바라보면서 나의 완전한 자야 라고 부릅니다. 딱 한 번 나오는 거예요. 이 술람미 여인은 우리가 예전에 목사님 설교 들으셨겠지만 이 솔로몬이 사랑하는 여인이었는데 술람미 여인은 사실 피부가 까만 흑인이었어요. 흑인이었다고 봅니다. 까맣고 얼굴이 다 탔어요. 밖에서 이게 천한 계급이었던 거죠. 도저히 솔로몬과는 어울리지 않는 모습이었는데 그게 바로 술람미 여인이었는데 솔로몬은 바로 그 술람미 여인을 바라보면서, 자격이 없는 그 여인을 바라보면서 나의 완전한 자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아가서에서 이런 표현이 등장하죠. 그렇다면 호세아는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을까요? 호세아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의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호세아라는 이름이 구약에 한 번 더 나오거든요. 누굴까요? 조금 이름이 좀 달라요. 여호수아입니다. 이게 히브리어가 조금 시간이 지나가면서 표기법이 조금 달라지는데 여호수아 그리고 호세아가 같은 이름이에요. 그리고 뜻이 같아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더, 이 호세아라는 이름이 신약에도 한 번 더 나옵니다. 예슈아라는 분이 있어요. 누굴까요? 예슈아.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에요. 사실 이 히브리어에서 예수님을 예슈아라고 하고 예수라고 하면 조금 모욕적인 표현이라고 해야 한대요. 근데 우리는 뭐 그렇게 부르니까요. 근데 이 예슈아가 바로 예수님인데 그 이름도 바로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호세아, 여호수아, 예슈아 같은 이름이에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것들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완전하지 않은 고멜, 근데 완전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 완전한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또 용서받고 또 용서받는 완전한 사랑을 받고 있는 그 고멜을 사랑하는 게 누굽니까? 바로 호세아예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하나님은 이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 자신의 사랑을 오롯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실체가 이후에 어떻게 드러납니까? 바로 성육신하신 호세아, 예수 그리스도, 예슈아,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할 수 없는 사람, 패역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백성 이스라엘을 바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증거해내고 있는 게 바로 이 성경이 결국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와 일맥상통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백성과 예수님과의 관계는 누구와 연결됩니까? 결국 우리와 연결된 겁니다. 내가 바로 뭐라는 거예요? 내가 바로 고멜인 거예요. 내가 바로 하나님께 신랑 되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패역하고 하나님을 내어버리고 날마다 세상을 쫓아 나아가고 있는 그 고멜이 누구라는 겁니까? 여러분 인정하기 싫겠지만 여러분이에요. 저예요. 여러분 자신 한 사람이 바로 고멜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면서도 우리가 쫓아가고 있는 그 대상이 누구입니까? 세상의 가치들이 아니에요. 세상을 벗삼아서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에 대한 믿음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바라보고 있는 시선은 누구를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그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 오로지 하나님께 나의 시선을 맞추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세상 교회를 벗어나서 세상을 나가면 다시 세상의 문제에, 세상의 진로와 세상의 돈과 물질의 관계에 우리 시선이 흔들리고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을 채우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져 있나요? 아니면 세상의 욕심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목표는 어디입니까? 세상에서 성공하는 인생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리스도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고멜과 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받을 때는 좋아하지만 또 다시 세상으로 달려나가고 또 다시 데리고 오면 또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영적인 이스라엘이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이 소망을 놓지 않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고백하는 게 뭘까요? 23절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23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한, 됐나요? 다시 읽을게요. 시작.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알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모습을 기대하시고 우리를 반드시 내 백성 아닌 버림받았던 그 인생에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반드시 이끌어 가시는 그런 목표와 또 비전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 절망뿐이지만 오늘도 우리에 대한 기대를 버리지 않으시고 오늘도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 진솔 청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